아, 저희 아버지께서 다리를 다치신 적이 있는데 저희 어머님이
병원에서는 어렵다 했어요. 한 몇 년 껴야 된다 했었어요.
와,
근데 육 개월 정도 됐는데 달라졌어요.
너무 맛있다.
야관문주와 낙지를 요리를 해주셨는데 그게 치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낙지는 남겨도 육수는 남기지 마세요. 농담 삼아서 그러는데
와, 이거 색깔 진하게 우러나온 거 보시죠? 낙지 색깔.
한약재가 좀 들어가요.
아, 맞아요.
저희 집에 오셔서 음식을 맛있게 드셔주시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힘이 많이 돼요. 저희 남편하고 둘이만 했어요. 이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 기로에 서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다시 이제 직원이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 정말 숨을 쉬고 산다.
오늘 진짜 맛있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무슨 맛집이죠?
네. 오늘은 연포탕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그냥 작은 낙지를 쓰는 곳이 아니라 대낙이라고 하는 큰 낙지 통째로 넣어주는 맛집입니다.
연포탕 해장에도 좋잖아요.
아, 연포탕 해장에도 좋죠. 그리고 남자한테도 좋죠. 어떤 낙지를 쓰느냐, 큰 거 쓰느냐 작은 거 쓰느냐, 이 맛 자체가 달라져.
아, 얼마나 큰데요?
제 얼굴만 하지 않을까요? 얼굴 지금 되게 크게 나오는, 실제로 보면 얼굴 되게 작습니다.
어.
요만. <laughs> 농담, 농담. 대낙지를 쓰는데 연포탕도 있고 낙지 탕탕이도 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 썰이 또 있습니다. 이 벌떡 낙지라고 해서 벌떡 연포탕, 벌떡 낙지 이런 느낌으로 해서 만든 브랜드긴 한데, 그 이유가 사장님이 발기부전 이 있으셨는데 낙지 먹고 발기부전이 치료됐다고 합니다. 저는 치료하러 가는 건 아니고요. 저는 <laughs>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긴 했지만 마케팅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매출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저를 만나서 마케팅을 하기 시작하고 매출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서, 마케팅은 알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안쪽에 있는 포인트들을 알릴 포인트들이 만들어져야지 마케팅이 더 잘 되는 겁니다. 저도 매장을 운영했던 사람으로서 이런 것들 포인트를 발견해 드리고 매장이 좀 되게 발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 저도 나름 되게 뿌듯합니다.
마케팅 해봤어. 효과 어땠어? 돈만 맛봤어? 자마정의 마케팅 달고 맛있어.
이게 그 벌떡 일어나는
이 야관문이라는 것도 그냥 공기 중에 이렇게 놔두면은 약효가 다 흐트러지는 그런 거래요. 이렇게 바로 그걸 따자마자 술을 담가 놓으니까 이게 농축이 돼가지고 꺾인 허리도 다시 필 수 있는 그 정도로 몸에 좋은, 남자 정력에 좋은 야관문입니다. 음식점만 이렇게 딱 차려놓고 끝이 아닙니다. 경험을 이제 소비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손님들이 또 와서 눈으로 보고, 음식만 이제 먹는 시대가 끝났습니다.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컨텐츠도 같이 소비가 되는 시대. 예전에는 주방을 굉장히 꽁꽁 숨기고 가려놓고 알리지 않았어요. 지금은 알려야 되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요즘은 이제 맛은 다 상향 평준화가 됐어요. 맛에서 차별점을 내기는 이제는 거의 힘든 시대가 되었지만, 이렇게 내가 어떤 재료를 쓰고 있는지 눈으로 보여주고, 우리가 얼마나 좋은 재료를 쓰고 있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만들고 있는지 왜 이 메뉴를 하게 되었는지 이런 스토리텔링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사람들이 더 좋아합니다.
만석이에요, 대표님.
점심인데 만석입니다. 저녁에도 만석된다고 하더라고요.
비결이 어떤 것 같아요?
연령층, 타겟층에 맞게 음식의 맛도 달라져야 되다 보니까 타겟층을 고려한 인테리어, 타겟층을 고려한 상권, 타겟층을 고려한 메뉴, 타겟층을 고려한 마케팅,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 보니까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저도 술 진짜 안 좋아하고 잘 안 먹는데 그렇게 술이 땡깁니다. 그 정도로 맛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찾게 되고, 컨텐츠가 좋으니까 알리면 사람들이 더 오게 되고, 온 사람들이 또 입소문을 내고, 입소문이 나니까 또 오게 되고, 또 알려지니까 더 오게 되고, 손님들이 쌓일 수밖에 없는 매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감자채 이거 바삭바삭하게 튀긴 거 보십시오. 와, 치즈랑 어, 행복해. 바삭한 감자채가 이 사이사이에 치즈 맛이 느껴지니까 누가 생각한 건지 모르겠는데 사공오공 아주머니들, 이공삼공 여성분들 너무 좋아할 맛입니다. 입안 원래는 벌떡전이었는데 풍류 낙지 파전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벌떡전이요? 벌떡.
아주 먹어. <laughs> 파랑 고추랑 낙지랑 해산물들이 사이사이 딱 들어가 있는 게 입안 가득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 양이 낙지가 들어가 있는데 만 구천 원밖에 안 해요. 낙지 크기가 이게 낙지 볶음이라고? 와, 이거 낙지가 아닌 문어인데? 깻잎에 날치알을 여기 위에다가 싸갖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원래 이렇게 두꺼운 낙지 되게 질길 것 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입에 들어가면 네 번 씹으면 없어져요. 정말 딱 먹자마자 신선함이 딱 느껴지면서 이 정도까지 식감이 느껴질 수 있을 정도 재료 본연의 요리 방법을 연구하고 고민한 겁니다.
십 년 차입니다. 산낙지 탕탕이도 드셔보세요.
이게 산낙지 크기입니다. 이거를 넣고 음, 낙지 육즙, 참기름, 소금과 날치알 진짜 어우러져가지고 이 입 안에서 환상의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게 재료 본연의 맛 너무 신선하게 느껴지거든요. 차이를 느끼려면 드셔봐야 돼요.
되게 연포탕이 킥이라 그랬잖아요.
연포탕이 진짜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아, 저희 아버지께서 다리를 다치신 적이 있는데 저희 어머님이 야관문주와 낙지를 요리를 해주셨는데 그게 치료가 됐어요.
음, 너무 맛있다.
기적적으로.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낙지에 그때부터 야관문과 낙지 요리 전문으로 하게 되신 거죠. 저희 낙지를 먹는 방법은 양배추와 초장과 참기름이 소스로 들어가 있고요. 미역을 놓고 큰 낙지를 양배추를 넣어서 싸서 한 입에 드시면 돼요.
양배추의 단맛과 초고추장의 맛과 미역의 맛, 문어즙을 담기한 낙지의 맛이, 이거 나가면 와이프한테 욕 좀 먹겠다. 개별로 싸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낙지를 넣어서 돌돌 말아서
돌돌 말아서 드시고 국물을 한 스푼 떠서 드셔보세요.
음.
새벽 여섯 시에 끓인 그 깊이가 달라요. 향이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색깔 진하게 우러나온 거 보시죠. 낙지 색깔.
한약재가 좀 들어가요.
입구에 있던 한약재 그거.
아, 맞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입으로도 먹는 이런 것들이 매장의 컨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잘 해놨어요. 그 연포탕 먹는 방법들이 되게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어서 그만큼 연구를 많이 하신 거예요. 낙지 연포탕에 머리, 머리 먹는 법도 있어요. 이것도 요청해야 되는 건데 안 써져 있습니다, 사장님.
써져 있어야 돼요.
그쵸. 연포탕 먹을 때 맛있게 먹는 법 해서 연포탕 머리는 절대 자르지 마시고, 먹물 나오잖아요.
음.
절대 자르지 마시고 마지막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참기름에 비벼서 갖다 드립니다. 써져 있어야 되고, 그러면 지금 매출에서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음.
이렇게 와, 그 먹물이 나오는데 보통 잘 모르면은 그냥 연포탕 먹다가 이걸 잘라가지고 먹물이 다 그냥 해서 국물을 망쳐버려요. 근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서비스, 이런 서비스들이 고객을 감동시킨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먹물이랑 참기름이랑 문어예요. 얘는 너무 고소해. 사십 대, 오십 대 남자분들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오셔서 먹어야 되는 음식점입니다.
대표님이 제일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연포탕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게 동안의 비결입니까?
전 피부 관리를 살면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 앞으로 저도 낙지를 먹겠습니다. 좋은 재료를 쓰는데 그 재료 본연의 맛을 어떻게 하면 더 낼 수 있을까를 고민한 그런 고민이 충분히 느껴지고, 새벽 여섯 시에 나오는 어머니의 정성이 하나하나 담겨져 있는 그런 맛이 너무 나서 할머니 데리고 오고 싶은 맛집이에요. 눈물이 날 것 같은 음식이다.
예전에는 맨날 경기 탓만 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매출이 오를 줄을 몰랐어요.
네. 네. 요즘은 온라인 시대다 보니까 이거 알리지 않으면 안 되는데,
네. 내가 깔끔하게 하고 좋은 재료 쓰고 음식이 맛이 있으니까 나는 잘 할 수 있어 하고 항상 그랬는데 그게 알려지지 않으면 아니더라고요.
음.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알려지면서 아, 대단하다.
음.
마케팅팀이 이렇게 훌륭하구나. 내가 이렇게 다시 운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음.
직원이 처음에는 우리가 네다섯 명이었는데 마지막에는 저희 남편하고 둘이만 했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다시 직원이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네. 아, 아까 엄청 바빠 보이시더라고요. 저녁에 사람들이 더 많죠.
점심에도 많고 저녁에는 이보다 조금 더 연포탕 육수를 하나하나 더 넣기 시작하다 보니까 내 몸에 좋은 건 다 넣게 되는 거예요.
더 많. 음. 음.
저도 한 이 년 걸렸어요. 육수 내는데.
음. 아.
음식을 잘 할 줄은 모르지만 항상 좋은 재료 쓰고 깔끔하게 하고 항상 그렇게만 했는데 음식은 평생 배워야 되는구나.
음. 음. 음.
낙지가 안 질겨지게 할 수 있는 걸 또 식구들하고 많이 이렇게 했죠.
음. 음. 연구를 하고 또 먹어보고 테스트하고 아, 걸려.
예. 네. 어, 손님들이 코로나 걸린 거를 숨기고 연포탕을 드시러 오셨었어요.
음. 어.
저는 이제 잘 모르잖아요.
네, 그 나중에.
다음에 오셔서 또 여쭤보세요.
네. 음.
사실은 그때 내가 코로나 걸려갖고 사장님한테 얘기 안 하고 몰래 와서 맛있게 먹고 가고 많이 회복이 빨리 됐다.
네. 네. <laughs> 네. 음.
너무 고맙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임산부들이 저 내일 애기 낳으러 가요 하고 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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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먹고 가요. 제가 낙지도 한두 마리 더 넣어주고 힘내라고 그러면 진짜 백 일 때도 떡도 가져오시고 이제 휴가 나온 군인들이나 부모님 모시고 오시거나 그리고 이제 임산부들 오면 더 낙지도 후하게 넣어주려고 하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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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분들이 제가 한번 서비스를 해주면 여럿이 또 와주세요.
음.
그래서 공짜는 없다 그러는가 봐요.
음. 음.
이제 마음이 그래요. 아, 어르신들 오면은 조금이라도 더 큰 거 주고 싶고 아이들도 잘 먹으면 하나 더 넣어주고 싶고 이런 마음.
음. 음.
저희 집에 오셔서 음식을 맛있게 드셔주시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힘이 많이 돼요.
제가 대표님께 들었었는데 발기부전을 나으셨다고.
허리 디스크가 터졌었어요. 병원에서는 어렵다 했어요.
음.
그래서 힘들었었는데 저희가 연포탕에 들어가는 야관문이랑 약재 담은 그거 저녁마다 그거 한두 잔씩 먹고 연포탕을 야관문이 들어가다 보니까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소변줄도 빼고 병원에서는 그랬어요.
음.
한 몇 년 껴야 된다 했었어요.
와.
근데 육 개월 정도 됐는데 달라졌어요.
어.
우리가 이제 낙지를 꾸준히 먹으면서 손발이 굉장히 따뜻해지고 제가 육십이 넘었지만 지금이 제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다.
음. 아. 와.
이 낙지집을 그만두면 제일 아쉬운 거는 육수다.
음. 네.
육수 자체가 소화가 잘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육수고 거기에 낙지가 들어가면 타우린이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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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인삼은 못 먹는 분이 많아요. 맛이 없어서도 못 먹기도 하고 안 받아서도 못 먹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런데 낙지는 음식으로 맛있게 먹으면서 내 몸도 건강하게 해주고 이 낙지를 먹고 나면 연포탕 육수를 손님들은 다 남김없이 다 드세요.
맞습니다. 네. 음. 네.
뭐가 제일 아까우냐면 육수 남기는 거예요.
육수 남겨. 아.
거기에 타우린이 낙지에서 다 우러나 있어요.
음.
그 육수를 남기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낙지는 남겨도 육수는 남기지 마세요.
음.
농담 삼아서 그러는데 손님들도 조금만 남아도 락앤락 통에 가지고 오셔서 다 싸고 가세요.
어.
그렇게 다 드실 수 있게. 예전에는 칼국수 사리만 나갔는데 들깨죽을 해드리기 시작했어요.
음. 어.
일 인분만 해서 밥 한 공기만 해서 드시면 육수를 남김없이 다 드시는 거예요. 오시면은 남기는 거 하나도 없이 다 드실 수 있는 건강식.
음.
연포탕은 저는 정말 자부심을 갖고 장사를 해요.
음. 이렇게 엄청난 연포탕이 없어질 뻔했는데 이렇게 마케팅을 통해서 매출도 많이 올라가고 뿌듯합니다.
네, 네.
앞으로 저희 업체를 소개해 주실 생각 있으십니까?
응. 그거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을 이렇게 훌륭하게 마케팅을 해주셔서 매출도 오르게 하고 진짜 저희 집 오신 찾아오는 손님들이 정말 소중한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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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다른 데를 소개시켜주면 우리 손님 뺏길 것 같고 <laughs> 제가 오래오래 하고 제가 아 그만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다른 분한테 소개해주면 안 될까요?
네. 네. 그때 소개해 주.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제가 저를 셀프 마케팅을 해야 됩니다.
우리 손님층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네.
지금은 이십 대에서 어르신들까지 다양하게 오시고, 그리고 진짜 최고 좋은 거는 매출이에요.
남녀노소.
제가 오랜 장사를 해왔지만 항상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하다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선생님들을 만나서 마케팅을 이렇게 하게 되고 저는 처음이거든요.
음. 네.
이렇게 파격 효과가 이렇게 있구나, 대단하구나, 이거는 꼭 해야 되겠구나. 다른 그 지인 식당 하시는 분한테도 내가 어려울 때 마케팅을 하고 컨설팅을 해주니 내가 지금 정말 숨을 쉬고 산다. 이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 기로에 서 있었는데 지금은 내가 직원을 다시 두고 할 줄을 어떻게 알았겠냐. 너무 감사하다. 너무 고마워요.
아닙니다.